자, 오십팔 번 볼게. 오십팔 번 보면, 자, 문제 읽어볼게요. 염소를 우리에 넣는데 한 우리에 여섯 마리씩 넣으면 염소가 다섯 마리가 남아. 근데 여덟 마리씩 넣으면 우리가 한 개 남는데, 그러면 자, 지금 문제에서 딱 봤을 때 일단은 자, 염소랑 우리랑 우리의 개수 둘 다 모른단 말이야. 우리의 개수를 x라고 한번 놔보자고. 그럼 염소의 개수를 자, 요렇게 놓을 수 있죠. 육 엑스 플러스 오. 왜? 한 우리에 여섯 마리씩 들어간다고. 근데 몇 마리가 남았다고? 다섯 마리가 정확하게 남았어. 자, 그 다음 내용 보면은 여덟 마리씩 넣었을 때 우리가 하나가 남거든? 그러면 우리가 하나가 남았어, 일단. 그러고 마지막 우리 한번 생각해볼게. 어? 자, 마지막 전체 끝 우리에는 들어가지 않아. 그 앞에 우리에는 몇 마리가 들어가는지 알 수 없죠, 현재. 그죠? 그걸 이제 식으로 세워보자 이거야. 어떻게? 일단 염소 몇 마리? 육 엑스 플러스 오 마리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고, 자, 여덟 마리씩 넣으면 우리가 한 개 남는다 그랬으니까 봐봐요. 자, 여덟 마리씩 넣었어. 몇 마리? 우리 몇 개? X? 자, 하나 안 들어갔고 마지막 우리에 몇 마리가 있는지 몰라. 그럼 여덟 마리가 들어있는 건 엑스 마이너스 이까지 들어가 있는 거겠죠. 그죠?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한 명. 그래야지 우리가 하나만 남는 거잖아. 그치? 그 다음에 자, 또 여덟 개 해서 엑스 마이너스 이, 그 마지막 우리에 여덟 마리가 다 들어있다 라는 거야. 그러면 요거 이제 연립부등식 풀어주시면 되겠죠. 자, 둘로 쪼개주자. 그러면 자, 팔 엑스 다음에 마이너스 십오, 육 엑스 플러스 오가 되겠고, 또 육 엑스 플러스 오에다가 팔 엑스 마이너스 팔. 자, 요거 두 개 연립해주면 되겠죠? 자, 이 항에서 정리해주면 이 엑스는 자, 넘어가면 이십. 따라서 x는 십보다 작거나 같고, 밑에 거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이 엑스는 요렇게 똑같이 되고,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삼이네. 그럼 x는 이분의 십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결국에 해가 어떻게 돼요? 자, 이분의 십삼에서부터 십까지 요렇게 나오겠죠? 근데 문제에 보면은 우리를 최대 몇 개냐? 우리 몇 개예요? 최대 열 개 되겠네. 그죠?